신천지는 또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, 삼십구 절에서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을 나누고 있어요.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 본문부터 읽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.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라. 여기서 말하는 성령도 당연히 오순절 때 사도들부터 임했던 바로 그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. 여기에 성경의 이름이라 되어 있는데요. 이건 스가랴서 십사 장을 가리킵니다. 생수의 강이 스가랴 십사 장에 나오거든요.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임하시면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생수가 흘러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 생수가 동서로 여름 겨울에도 흘러나옵니다. 이 생수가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임하는 오순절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칠 장에서도 생수를 그 예수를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예수를 믿는 자들이 오순절에 모여서 기도하던 바로 그 사람들이고요. 본문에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라고 나와 있는데 복음서에서 예수께서 영광을 받다라는 표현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는 표현입니다.
십자가를 지시는 게 영광을 받다라는 표현이 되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면 분명해져요. 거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?
네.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. 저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를 인하여 영광을 받으셨도다. 최후의 만찬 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빵 조각을 받고서 나갔을 때의 일이에요.
네.
가룟 유다는 이 길로 곧장 예수를 유대 지도자들에게 팔려고 나갔고요. 이 사건을 예수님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.
음.
즉 자신의 제자에 의해 팔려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영광을 받았다라고 표현하신 것이군요.
네, 따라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은 예수께서 아직 십자가도 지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당연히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을 받을 때가 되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.
네, 영광을 받다라는 말이 핵심 키워드가 되겠어요.
무엇보다 신천지가 이해할 수 없고 대답을 회피할 수 없는 간단한 구절이 있습니다.
어떤 구절이죠?
에베소서 사 장 사 절이에요. 제가 읽어볼게요. 몸이 하나요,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. 기록된 대로 성령은 한 분이십니다. 오순절 성령과 보혜사 성령을 나누는 것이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하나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지금 확인하신 겁니다.